다른 강제집행 절차에 비해서 비용이 저렴한 편인데요. 부동산 경매의 경우 수백만 원 이상 비용이 발생하고, 어, 유체동산 압류는 칠십, 팔십만 원 정도, 어, 그 정도 발생하고요. 그에 비해서, 어, 통장 압류는, 어, 일곱, 여덟 개 은행을 동시에 압류한다고 하더라도 법원에 납부하는 송달료, 어, 인지대만 따지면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이내로 발생하니까, 어, 강제집행 절차 중에서 비용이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 전국 모든 지점에 개설된, 어, 통장 압류가 가능합니다. 어, 채무자가 거래하는 은행만 특정할 수 있다면 해당 은행의 모든 계좌, 뭐 보통 예금 계좌, 그리고 적금 계좌, 또 펀드 계좌, 어, 등등, 어, 여러 계좌들에 대해서 한 번에, 어, 압류가 가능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메이저 시, 시중은행들, 어, 우리, 국민, 뭐 신한농협, 하나, 어, 이런 은행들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어, 우리은행 하나만, 어, 제삼 채무자로, 어, 지정을 해서, 어, 통장압류 신청을 하게 되면 채무자 통장이 개설된 전국에 있는 우리은행 모든 지점, 어, 모든 지점의 통장이 모두 한 번에 압류가 됩니다. 어, 채무자의 계좌번호는 몰라도 상관이 없어요. 어, 우리은행의 채무자 명의로, 어, 개설된 계좌가 한 개든 열 개든 상관없이 모두 한 번에 압류가 됩니다.